대통령께 대한 경례.
대통령께 대하여 받들어 충! 충성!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군 장병과 내외 귀빈 여러분, 건군 제74주년 국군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군의 날을 맞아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을 있게 해 주신 순국 장병과 호국 영령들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대한민국 국군의 살아있는 역사인 창군 원로와 참전 용사, 그리고 예비역 여러분께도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의 땅과 바다 그리고 하늘에서 국토방위의 소임을 다하고 있는 국군 장병 여러분, 세계 각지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해외 파병 장병 여러분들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장병 여러분들이 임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뒷받침해 주시는 군인 가족 여러분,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고 있는 주한미군 장병과 가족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군 장병 여러분, 우리 군은 건군 이래 지난 74년 동안 대한민국의 든든한 수호자로서 역할과 책임을 다해왔습니다. 6·25 전쟁에서 피와 땀으로 조국을 지키고 자유를 수호했습니다. 북한의 끊임없는 도발과 안보 위협에도 한치의 흔들림 없는 대비태세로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국가적 재난재해 앞에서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헌신함으로써 국민 여러분께 큰 위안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우리 국민이 지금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뜨거운 애국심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대한민국을 수호해온 국군 장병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군의 위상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대로 된 무기와 장비도 없이 열악한 여건 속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세계가 인정하는 국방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우리 기술로 개발한 차세대 전투기 KF-21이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고 세계 최고 수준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을 우리 손으로 건조했습니다.
최근 폴란드와 역대 최대 규모의 전차와 자주포 FA-50 경공격기 수출 계약을 체결해서 세계적인 방산 수출 강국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우리 장병들은 세계 곳곳에서 평화 유지와 재건 활동에 힘쓰며 국제사회의 자유와 평화, 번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국군 통수권자로서 그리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강군으로 성장한 우리 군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북한은 지난 30년간 국제사회의 지속된 반대에도 불구하고 핵과 미사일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핵 무력 정책을 법제화하면서 대한민국의 생존과 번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무기 개발과 고도화는 국제사회의 핵 비확산 체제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핵무기 개발은 북한 주민의 삶을 더욱 고통에 빠뜨릴 것입니다. 북한 정권은 이제라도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와 공동 번영을 위해 비핵화의 결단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국군 장병 여러분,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 인권, 법치라는 보편적 가치를 지키고 한반도와 동북아의 지속 가능한 평화와 번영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강력한 국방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우리 군은 확고한 군사 대비 태세를 유지하며 북한의 어떠한 도발과 위협에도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낼 것입니다. 북한이 핵무기 사용을 기도한다면 한미 동맹과 우리 군의 결연하고 압도적인 대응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5월 한미 정상회담과 이번 순방을 통해 한미 안보 동맹을 더욱 굳건히 하였습니다. 양국은 확장 억제 전략 협의체를 통해 미 전략 자산의 적시 전개를 포함한 확장 억제 실행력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미 로널드 레이건 항공모함 강습단과 한미연합 해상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앞으로 정부는 한미연합훈련과 연습을 보다 강화하여 북한의 도발과 위협에 강력히 대응하는 행동하는 동맹을 구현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을 압도하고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한국형 삼축 체제를 조속히 완성하여 대북 정찰 감시 능력과 타격 능력을 획기적으로 보강하겠습니다. 전력사령부를 창설하여 육해공군이 따로 운영해온 첨단 전력을 통합하고 우주 사이버를 비롯한 새로운 영역에서의 안보 역량을 제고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국군장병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그 어느 때보다 엄중하고 다층적인 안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안보와 경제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으며 또 인구 구조의 변화로 병력 자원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위기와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4차 산업혁명에 기반한 첨단 과학기술을 국방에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우리 군은 국방혁신 4.0을 통해 국방태세를 재설계하여 안보 환경에 최적화된 과학기술 강군으로 도약해야 합니다.
과감한 규제 혁신으로 민간의 우수한 첨단 과학기술을 국방 전 분야에 접목하고 인공지능 기반의 유무인 복합체계를 구축하여 첨단 비대칭 전력을 신속하게 확보해야 합니다. 우리 군의 정신적 대비 태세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장병 모두가 확고한 대적관과 엄정한 군기를 확립하고 실전적 교육 훈련을 통해 어떠한 위협에도 싸워 이길 수 있도록 국민의 군대, 강군의 면모를 다져 나가야 합니다. 정부는 군이 과감하게 국방 혁신을 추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특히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우리 장병들이 만족할 수 있는 병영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병사 봉급의 인상과 의식주의 획기적 향상, 그리고 간부들의 지휘 복무 여건 개선을 계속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국군 장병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튼튼한 안보는 국민과 군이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군은 국민이 부여한 어떠한 임무에도 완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우리 군을 믿고 더 큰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국군 통수권자로 우리 군을 깊이 신뢰하며 제복 입은 영웅들이 존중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분들이 명예와 존중으로 예우받을 수 있도록 더욱 힘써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국군의 날을 축하드리며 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 모두에게 무한한 영광과 축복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